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의 3억대로 만나보실 수 있는 아파트입니다. 예, 3억 중반입니다. 특가 지금 금액을 많이 인하해서요. 두 세대만 이 금액으로 만나보실 수 있고요. 이 금액에 만나보실 수 있는 집은 지금 제가 촬영하고 있는 이 4층, 예, 요 집 보시면 되겠고요. 아파트입니다. 원미동에 위치해 있고요. 종합운동장역까지는 도보 한 20분 정도 걸리면 충분하시고요. 부천역 이용하실 경우, 소사역 이용하실 경우에는 버스 이용하시면 10분 정도면 충분히 이용 가능하십니다. 자주식 주차장으로 되어 있고요. 원미시장 바로 앞쪽에 있습니다. 모든 대출 다 가능합니다. 디딤돌 대출도 가능하고요. 3억 중반대 만나보실 수 있는 이 집인데요. 이 집 제가 천천히 내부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요. 내부 모습 보러 가시죠. 네, 우리 집 현관 모습부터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바닥에 타일 마감되어 있고요. 예, 템바보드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 같은 경우는 키 큰 장으로 두 칸 길게 나와 있고요. 바닥에 띄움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문이 미닫이가 아니고 여닫이입니다. 여닫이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여닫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부 들어와서요. 여닫이 문을 닫으면 이렇게 블랙톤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바깥에서 우리 집 내부가 문을 열어 놓으셔도 잘 보이진 않아요. 그리고 바로 오른편에 주방과 방, 그리고 거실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방 3개가 떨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베란다가 2개나 있는 분석적인 아파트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실 폭도 괜찮게 나오고 있어요. 거실 폭이 3650, 3700 가까이 나오는 폭이고요. 예, 아트월짜리, 예, 소파짜리도 넉넉하게 나와 있습니다. 5구 타입 정도 보시면 되겠는데요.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로 되어 있는 아파트 등기로 되어 있습니다. 소파짜리도 작은 4인용이나 큰 3인용까지도 충분히 설치 가능한 구조예요. 전체적으로는 화이트톤의 도배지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바닥 같은 경우는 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에서 바라본 view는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크게 막힘이 있거나 그런 구조는 아니에요. 바로 앞쪽에 도로가 있기 때문에요. 위치상으로도 괜찮습니다. 버스 정류장 같은 경우는 10초, 20초면 충분히 가능한 거리예요. 주방부터 제가 설명을 드리면요. 주방이 이렇게 분리되어 있는 구조입니다. 오른쪽에 냉장고 자리 있고요. 예, 싱크볼, 그 다음에 가스레인지가 아니고 인덕션입니다. <coughs> 인덕션이고요.
이쪽에 식탁을 이렇게 놓으라고 식탁 등을 해 놓으셨는데요. 제 생각엔요, 냉장고가 2대, 3대이신 분들은 이쪽 벽에다 두 대를 놓으시고 이쪽까지 활용하시면 주방 공간을 더 크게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식탁을 이쪽에 이렇게 놓으시면요, 제 생각엔 4인용 큰 거 놓으셔도 식탁 자리 충분히 나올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놓으시면요, 4인용 식탁을 놓으셔도 뭐 주방 공간에는 불편함이 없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안방부터 한번 보여드리면요, 아트월 벽, TV벽 뒤쪽으로 되어 있습니다. 안방이요, 지금 3300에 3100이 나오는 사이즈입니다. 전체적으로 채광창도 잘 나와 있네요. 시스템 에어컨이 두 대가 설치되어 있는 집이에요. LG로 시공이 되어 있네요. 예, 열환자 장 놓고요. 그 다음에 침대 이쪽에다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반대벽에 이렇게 TV 한 45인치 정도, 40인치 정도 설치하셔도 충분한 폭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방 욕실 보시면요, 안방 욕실 전체적으로 그레이톤으로 되어 있고요. 해바라기 샤워기가 붙어 있습니다. 예, 변기, 세면기 되어 있고요. 웬만한 집들은 여기 수전에, 세면기 수전에 샤워 기능까지 있는 수전으로 되어 있는데요. 여기는 샤워 공간이 따로 되어 있어요. 따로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로 깔끔하게 되어 있네요. 안방 욕실 공간 괜찮네요. 그리고 거실 욕실 보시면요, 여기도 해바라기 샤워기로 되어 있습니다. 코너 선반 되어 있고요. 세면기, 변기까지 되어 있어요. 수건장도 대형으로 크게 잘 나와 있네요. 이쪽에 젠다이 시동, 샴푸나 비누 이런 거 놔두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포인트를 이렇게 주셨네요. 거실 욕실도 넉넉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번 방 2500에 2400이 나옵니다. 중고등학생 자녀분까지는 쓰셔도 괜찮은 크기의 방인데요. 다용도실이 하나 있습니다. 예, 이쪽에 창고로 쓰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이 앞쪽은 바로 이렇게 도로입니다. 도로기 때문에 이쪽을 창고로 쓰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실내기짜리로 지금 나와 있는데요. 수전이나 이런 게 빠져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창고로 쓰시고요. 팬트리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3번 방, 3번 방이 위치해 있는데요. 3번 방 2500에 2400. 예, 크기가 똑같은 방이네요. 중고등학생 쓰셔도 괜찮은 크기의 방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쪽에 세탁기와 보일러실이 되어 있어요. 보일러 린나이로 되어 있고요. 수전, 세탁기, 건조기 놓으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이렇게 채광창도 되어 있고요. 넉넉한 공간이 나옵니다. 바닥 공간, 베란다 공간이 넉넉하게 나와 있어요. 베란다가 두 개인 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3억 중반대 만나보실 수 있고요. 특가 두 세대만 진행합니다. 지금 제가 촬영하고 있는 이 집 4층, 예, 보시면 되겠고요. 이 집 궁금하신 분들 상단에 대표번호나 연락 주시면 최부장이 빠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다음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